제가 장착한 타이어는 ProContact TX라는 타이어고요. 내 차가 달라졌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양푼입니다. 콘티넨탈타이어 체험단 시즌2 세 번째 영상입니다. 콘티넨탈타이어 체험단으로서 컨티넨탈의 ProContact TX 타이어를 장착을 하고 고속도로 주행과 일반 국도 주행을 약 1만 킬로 정도 다양하게 운행을 했는데요. 자, 여러분은 지금 어떤 타이어를 장착하고 계신가요? 자, 어떤 타이어를 장착하느냐에 따라서 차량의 성능은 크게 달라지는데요. 타이어의 내구성, 타이어의 노면소음, 핸들링, 접지력, 타이어의 제동 성능까지 크게 달라지는데요. 타이어의 성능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타이어의 가장 중요한 성능은 바로 제동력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타이어의 가장 중요한 제동 성능에 대해서 궁금증이 생겨서 테스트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컨티넨탈의 ProContact TX 타이어의 급제동 테스트를 하기 전에 기존 타이어인 한국타이어의 벤투스 S1 노블 2 플러스의 급제동 테스트를 한번 보시죠. 자, 한국타이어의 벤투스 S1 노블 2 플러스 급제동 테스트를 보셨나요? 60km로 주행을 하다가 정지선에서 급제동을 했습니다. 다행히 횡단보도 안쪽에 정지를 했고요. 횡단보도 끝나는 약 1m 지점에 정지를 했습니다. 자, 이번에는 컨티넨탈의 ProContact TX 타이어의 급제동 테스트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60km고요. 저 정지선에서 급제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급제동! 급제동! ABS가 작동하네요. 자, 급제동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자, 기존의 한국타이어 벤투스와 비교를 해봤는데요. 자, 눈으로 비교해봐도 컨티넨탈의 ProContact TX 타이어의 제동 성능이 월등히 뛰어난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자, 한국타이어의 벤투스 S1 노블2 플러스 급제동 테스트를 할 때 타이어 공기압은 37 PSI였습니다. 자, 그리고 컨티넨탈의 ProContact TX 타이어의 급제동 테스트 타이어 공기압은 약 40 PSI였습니다. 만약에 타이어 공기압을 37 PSI로 맞추고 급제동 테스트를 했다면 이보다 더 짧은 제동거리가 나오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